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마크 함정 광자인데요. 처음 찍는 겁니다. 오늘은 TNT 함정을 만들어볼까 합니다. TNT 함정은 먼저 준비물 TNT와 redstone과 친구 속일 수 있는 그 무게가 아픈 아무 발판이 필요합니다. 저는 이게 예쁘니까 이걸로 할게요. 그리고 필요한 건 잔디블럭인데요. 먼저 9칸을 파주세요. 9칸을 이렇게 파주시고 잠깐만 이렇게 세 번 뚫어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뚫어줍니다. 9칸을 만들어주세요. Bedrock을 놔주세요. Bedrock은 필요하니까 bedrock 기반함 bedrock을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딴딴딴딴딴 엄청난 폭발력을 가진 TNT. 해주시고 이렇게 잔디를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잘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주세요. 그리고 이제 친구야 일로와 라고 할 때 찾아올 때 뭐 이렇게 응? 누르시면 이렇게 하면 안 되나봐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저는 이걸 그냥 레버로 하겠습니다. 레버로 이렇게 됩니다. 그때 이렇게 피해주시면 친구가 눌러보러 갈 때 이렇게 뻥뻥 하고 이렇게 터집니다. 이거 함정입니다. 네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뿅!